일 분에 세 단어 암기하기.
Soil, 흙, 땅. 자, soil, 소가 일한다. Soil. 소는 어디서 일해요? 땅을 갈면서 흙과 땅에서 일을 하잖아요. Soil, 소가 일한다. Soil, 흙, 땅. Soil, 흙, 땅. Freezing, 몹시 추운, 풀이 찡 하고 얼어붙을 정도로 몹시 추운, 풀이 찡, freezing, freezing. 뜻이 뭐예요? 몹시 추운. Itch, 가렵다. 코가 간질간질 가렵다. Itch, 가렵다. Itch, 가렵다. Itch, 가렵다. 자, 여러분이 뜻을 생각해 보세요. Soil, 흙, 땅, freezing, 몹시 추운, itch, 그렇죠. 가렵다.
과학적인 해마학습법으로 빠르고 오래 암기되는 경선식 영단어.